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아, 또 현대삼호중공업에서도 초대형 원유 운반선 두 척을 아, 수주를 했다고 합니다. 아, 발주처는 아시아 지역 선사로 알려졌으며 아, 선종은 초대형 원유 운반선입니다. 아, 수량은 두 척을 아, 수주를 했습니다. 아, 수주 금액은 이 두 척이 이천백팔십팔억 원 상당의 아, 상당히 큰 금액으로 알려졌습니다. 아, 인도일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말입니다. 아, 현대삼호중공업도 오 일 남, 남은 이천십구 년 현대중공업과 함께 아, 마지막 그 스퍼트를 그 다하고 있는 중이라고 합니다. 아, 앞으로 오 일 남은 기간 또 좋은 수주, 수주 소식이 아, 들려왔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고맙습니다.